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고요한 시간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눈을 뜨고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영안의 눈도 열어주시어서 주님의 사랑으로 보게 하시고 주님의 세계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제의 고단함도 잊고 다시 이 하루를 살아갈 힘과 능력과 지혜를 주님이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 이번 주는 기도에 대하여 묵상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개역 개정으로 여러분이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입니다.
새번역으로 제가 한 번 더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로 나아갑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자비를 받고 은혜를 입어서 제때에 주시는 도움을 받도록 합시다. 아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간다. 우리가 주님 앞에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것은 찬양으로 나아가는 시간, 또 기도로 나아가는 시간, 또 말씀을 대면하는 시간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유명한 심리학자였던 빅터 프랭클이라는 오스트리아의 심리학자이고 정신과 의사가 있습니다. 그가 이 차 대전 나치에 의해서 아우슈비츠에서 고생하다가 살아남은 사람입니다. 이 모습은 이제 아우슈비츠 수용소의 모습이죠. <clears throat> 저런 환경에서 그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그 자서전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책을 썼는데, 자기가 생존 후에 겪은 체험을 토대로 쓴 이 죽음의 수용소라는 책에서 그는 로고테라피라는 심리치료를, 그 치료 이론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준 훌륭한 의사입니다. 가끔 설교에서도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이 인물입니다. 포로 수용소에 이 차 대전 때 거기에 갇혀 있는데 매일 면도를 하여서 독일군 장교들이 그 선별하는 장교가 볼 때에도 너무 생글생글하고 너무 어, 정말 생기가 있어 보여서 차마 죽이지 못하고 다음날 죽이기로, 다음 그 항상 열애를 시켰대요. 그, 그 줄에서 너무 신, 싱, 생기, 한마디로 싱싱한 거죠. 어, 생기가 있고 그래서 그 사람을 어, 제외시켰답니다. 이 빅터 프랭클이라는 사람은 하루에 한 컵만 배급받는 그 물을 어, 다 마시지 않고 반 컵만 마시고 반 컵으로는 어, 자기가 그걸로 어떻게 세수했는지 모르지만 그걸로 세수를 하고 면도를 했답니다. 그 깨어진 유리 조각으로 면도를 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물이어서 청결은 물론이고 그 유리 물이 부족하니까 그 많이 베이기도 하고 했지만은 항상 깨끗하게 자기의 얼굴을 관리했다라고 합니다. 몸 씻기를 게을리지 않고 면도하기를 게을리지 않았고 결코 낙담이나 절망이란 말을 안 했습니다. 어, 그는 그 아우슈비츠에서 생존하고 나서 그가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책에서 어, 말할 때 생지옥과도 같은 수용소에서 끌려갔을 때 말할 수 없는 두려움에 사로잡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어, 그러나 자신이 체포될 때 아내는 체포되지 않았고 어, 그가 체포될 때 헤어진 아내를 생각하면서 괴로움을 잊어버리려고 어, 했다고 합니다. 근데 내가 겪는 고생을 아내도 어디선가 겪고 있을 텐데 그녀가 얼마나 어려울까? 여자의 몸으로 이 고난을 지금 어떻게 감당하고 있을까? 너무나도 걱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내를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위로해 주시고 오늘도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십시오 라고 사랑하는 아내를 위하여 기도하는 사이에 그의 마음에 용기가 생기기 시작하였고 그 많은 고통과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더 용기가 생겼고 살 희망이 생겼다라고 그는 그의 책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그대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거든 그 이름을 불러가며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상상도 못한 놀라운 힘이 솟구칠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나 자신의 형편이 어렵고 힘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나 자신의 형편이 어렵다고 그것에 빠져서 집착하지 마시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거기에 은혜의 힘이 있습니다. 오늘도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님의 보좌는 심판의 보좌만이 아니라 은혜의 보좌이고 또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보좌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긍휼하심을 때를 따라 주시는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자라고 말합니다. 바로 그 주님의 보좌는 은혜의 샘이, 사랑의 샘이 흘러나오는 자리이고 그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의 자리는 바로 기도의 자리고 그 자리에 은혜의 힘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어려움에 얽매여 포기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위로와 용기를 누리기를 원하오니 두려움 대신 담대함으로 주님 보좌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죄와 연약함을 핑계로 삼지 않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문제와 고민을 나 혼자 짊어지지 않고 주님의 때와 주님의 방식으로 주어질 은혜를 기대하며 매일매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 <coughs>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을 주셔서 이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긍휼과 은혜로 우리를 맞아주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주님의 놀라운 약속을 깨닫게 하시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북돋아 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용기를 잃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육신이 지치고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도 이 아침을 깨우며 새벽을 깨우며 나를 깨우며 나의 영성을 깨우오니 주님이여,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고단한 인생살이에서 이 세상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을 믿고 간절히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긍휼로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를 때와 <clears throat> 때를 따라 하나님의 합당한 은혜를 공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님의 보좌가 심판의 자리만이 아니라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자리이고, 바로 그 자리로 나아가는 것은 우리가 기도할 때에 아버지 만나고 기도할 때에 경험되고 기도할 때에 얻게 되는 은혜의 힘으로 인하여 알게 되는 자리오니 은혜와 긍휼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자격이 없지만은 여전히 사랑하시는 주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열매 없는 무화과 같았던 저희들을 은혜의 포도원에 심기어 주시고 다시 우리를 가꾸시며 우리를 열매 맺도록 다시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그 주님의 은혜가 있기에 오늘도 살아가며 오늘도 주님 앞에서 내가 마지막 기회인 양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주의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처럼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용감하게 나아가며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으로 인해 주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것을 주저앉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부르심 앞에 응답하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주님께서 그 보혈로 우리를 두려움 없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염려와 걱정, 모든 문제와 어려움을 아버지 도맡아 주셨사오니 주님의 능력을 신뢰하며 간구하며 마음속의 두려움과 불안을 제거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충만하게 하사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주님의 긍휼이 없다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있는 각자 삶에서의 시련과 고난을 겪고 있는 신자들에게 주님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어서 주님의 그 긍휼로 말미암아 베푸시는 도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필요와 갈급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때에 알맞는 것들을 채워주실 것만 아니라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는 주님께서 구하기 전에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채워주시옵소서. 오늘도
내 필요한 세상을 주님 함께
가정의 문제나 건강의 문제나 사업의 문제나 재정의 어려움이나 관계의 갈등과 모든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구하오니 주님께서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가장 은혜의 때에 우리의 것을 채우시고 주의 은혜로 이끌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너희 사랑 내 사랑 하나님이시여, 우리 가운데 주님 하나님 사랑의 주시고 사랑으로 모든 이것을 사랑하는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 이 시간이 이 기도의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이 믿음의 시간이 바로 은혜의 자리임을 고백하며 우리가 기도할 때 내가 오늘까지 있는 것은 누군가가 나를 위하여 기도한 것이고 누군가가 나를 위하여 중보의 자리에서 주님 앞에 나아갔던 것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나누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도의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 기도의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서로를 위하여 기도할 때 각자의 필요와 고난을 들고 주님 앞에 나아가며 서로를 위하여 축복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도록 이 교회 위에 복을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으로 하나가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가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그 은혜를 세상 속에 흘려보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받은 사랑과 긍휼을 <coughs> 전하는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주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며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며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놓치지 않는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늘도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움직이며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의 방향이 되고 걸어갈 길이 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기도가 끝난 뒤에도 주님의 은혜가 계속되며 나를 아버지 하며 이끄시며 그 사랑 안에 거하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